안녕하세요. 3조 T test 과제 첫 번째 발표자 박사일기 Moon YE-WON입니다. 이번 과제를 수행하기 위하여 저희가 설정한 연구는 다음과 같습니다. 공공도서관의 북페스티벌 이용이 이용자의 독서에 대한 전반적인 관심과 도서관에 대한 긍정적인 인식 향상에 미치는 영향에 관한 연구입니다. 발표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연구 목적, 연구 질문, 변인 설정, 연구 가설, 설문지, SAS 적용 및 데이터 분석, 결론 순서입니다. 본 연구는 공공도서관의 북페스티벌 프로그램이 공공도서관 활성화에 영향을 주는지 알아보는 데 그 목적이 있으며, 즉 이용자의 독서에 대한 관심을 제고하고 도서관에 대한 긍정적 인식을 향상시키는 요인으로 북페스티벌 프로그램이 적합한지 알아보고자 합니다. 이를 위하여 A 공공도서관의 이용자 20명을 대상으로 북페스티벌에 참가하기 전과 참가한 이후 설문조사를 2회 실시하였으며, SAS를 이용하여 T-test 분석을 통해 연구 결과를 도출하였습니다. 본 연구를 통해 밝히고자 하는 세부적인 연구 질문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공공도서관이 진행하는 북페스티벌 프로그램을 통해 독서의 다양성이 향상되는가? 두 번째, 공공도서관이 진행하는 북페스티벌 프로그램을 통해 도서관에 대한 긍정적 인식이 향상되는가? 본 연구의 변인 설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독립개념으로는 북페스티벌 참가 여부가 있고 독립변인으로 북페스티벌 참가 여부입니다. 종속 개념은 독서의 다양성이고 이에 대한 종속 변인은 한 달간 이용한 도서의 수와 한 달간 이용한 도서의 주제의 수입니다. 두 번째 종속 개념인 도서관에 대한 긍정적 인식에 대한 종속 변인으로 도서관에 대한 유용성을 백분율로 평가하였고, 두 번째는 향후 도서관을 이용할 의향의 정도를 5점 척도로 평가하였습니다.
두 번째 발표자 석사 2기 오혜진입니다. 연구 질문의 답을 얻기 위해 검정의 대상이 될 귀무가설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는 공공도서관에서 북 페스티벌 프로그램에 참가하기 전에 비해 참가한 이후에 이용 도서의 다양성은 향상되지 않을 것이다. 이에 따른 세부 가설은 공공도서관에서 북 페스티벌 프로그램에 참가하기 전에 비해 참가한 이후에 한 달간 독서량은 향상되지 않을 것이다. 공공도서관에서 북 페스티벌 프로그램에 참가하기 전에 비해 참가한 이후에 한 달간 이용한 도서의 주제의 수는 향상되지 않을 것이다.
두 번째 귀무가설로는 공공도서관에서 북 페스티벌 프로그램에 참가하기 전에 비해 참가한 이후에 도서관에 대한 인식도는 향상되지 않을 것이다. 이에 따른 세부 가설은 공공도서관에서 북 페스티벌 프로그램에 참가하기 전에 비해 참가한 이후에 도서관의 유용성에 관한 인식은 향상되지 않을 것이다. 공공도서관에서 북 페스티벌 프로그램 참가하기 전에 비해 참가한 이후에 도서관의 이용 의향은 향상되지 않을 것이다. 입니다. 귀무가설의 기각으로 채택하게 될 대립가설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공공도서관에서 북 페스티벌 프로그램에 참가하기 전에 비해 참가한 이후의 이용 도서의 다양성은 향상될 것이다. 이에 세부가설은 공공도서관에서 북 페스티벌 프로그램에 참가하기 전에 비해 참가한 이후에 한 달간 독서량은 향상될 것이다. 공공도서관에서 북 페스티벌 프로그램에 참가하기 전에 비해 참가한 이후에 한 달간 이용한 도서의 주제의 수는 향상될 것이다. 두 번째로 공공도서관에서 북 페스티벌 프로그램에 참가하기 전에 비해 참가한 이후에 도서관에 대한 인식도는 향상될 것이다. 이에 따른 세부 가설은 공공도서관에서 북 페스티벌 프로그램에 참가하기 전에 비해 참가한 이후에 도서관의 유용성에 관한 인식은 향상될 것이다. 공공도서관에서 북 페스티벌 프로그램 참가하기 전에 비해 참가한 이후에 도서관의 이용 의향은 향상될 것이다. 입니다. 다음은 데이터를 수집하기 위해 작성한 설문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귀중한 시간을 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연구는 공공도서관의 북 페스티벌 프로그램이 공공도서관 활성화에 영향을 주는지 알아보는데 그 목적이 있으며, 즉 이용자의 독서에 대한 관심을 제고하고 도서관에 대한 긍정적 인식을 향상시키는 요인으로 북 페스티벌 프로그램이 적합한지 알아보고자 한 연구입니다. 귀하의 설문 응답 결과는 오직 본 연구 목적으로만 사용됩니다. 성실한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1번 귀하의 성별은 무엇입니까? 2번 귀하의 연령은 무엇입니까? 3번 귀하는 본 공공도서관을 언제 처음 방문하였습니까? 4번 귀하는 이전 연도에 공공도서관 북 페스티벌에 참가한 적이 있습니까? 5번 귀하가 최근 한 달간 이용한 도서의 권수는 얼마입니까? 6번 귀하가 최근 한 달간 이용한 도서가 해당하는 주제 분류에 모두 체크해 주세요. 7번 귀하가 느끼는 본 공공도서관에 대한 유용성을 평가해 주세요. 8번 귀하는 앞으로 본 공공도서관을 계속 이용하실 의향은 어느 정도입니까? 9번 본 공공도서관에 바라는 점을 서술해 주세요.
세 번째 발표자 석사 2기 신전양입니다. SAS 적용 및 데이터 분석은 다음과 같이 진행됩니다. 데이터 입력, 데이터 분석 결과, 결과 해석 순으로 진행됩니다. 귀무가설은 다음과 같습니다. 공공도서관에서 북페스티벌 프로그램에 참가하기 전에 비해 참가한 이후에 한 달간 독서량은 향상되지 않을 것이다. 데이터 입력은 다음과 같습니다. 다음은 데이터 분석 결과입니다. 결과 해석으로 공공도서관에서 북페스티벌 프로그램에 참가하기 전과 후의 독서량 데이터의 정규성을 검정한 결과 P값이 0.3653으로 유의확률 0.05보다 큰 것으로 나타나 정규 분포를 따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에 따라 t-test 결과 P값이 유의확률 0.05보다 작기 때문에 귀무가설은 기각되었습니다. 두 번째 귀무가설은 다음과 같습니다. 공공도서관에서 북페스티벌 프로그램에 참가하기 전에 비해 참가한 이후에 한 달간 이용한 도서의 주제의 수는 향상되지 않을 것이다. 데이터 입력은 다음과 같습니다. 다음은 데이터 분석 결과입니다. 결과 해석은 다음과 같습니다. 공공도서관에서 북페스티벌 프로그램에 참가하기 전과 후의 도서의 주제의 수에 관한 데이터의 정규성을 확인한 결과 P값이 0.05보다 작기 때문에 정규 분포를 따르지 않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SDF의 평균이 2.15이기 때문에 북페스티벌 프로그램에 참가 전보다 참가 후의 도서의 주제수가 더 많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부호순위의 p-value가 0.025보다 작기 때문에 이 귀무가설은 기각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3조 석사 1기 백승환입니다. 다음 귀무가설은 공공도서관에서 북페스티벌 프로그램에 참가하기 전에 비해 참가한 이후의 도서관의 유용성에 관한 인식은 향상되지 않을 것이다 입니다. 데이터 입력은 다음과 같습니다. 데이터 분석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결과 해석으로 공공도서관에서 북페스티벌 프로그램에 참가하기 전과 후에 도서관의 유용성의 데이터의 정규성을 검증한 결과 P값이 0.3571로 유의 확률 0.05보다 큰 것으로 나타나 정규 분포를 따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에 따라 t-test 결과 P값이 유의 확률 0.05보다 작기 때문에 귀무가설은 기각되었습니다. 다음 귀무가설은 공공도서관에서 북페스티벌 프로그램 참가하기 전에 비해 참가한 이후의 도서관의 이용 의향은 향상되지 않을 것이다 입니다. 데이터 입력은 다음과 같습니다.
데이터 분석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결과 해석으로 공공도서관에서 북 페스티벌 프로그램에 참가하기 전과 후에 도서관의 이용 의향에 관한 데이터의 정규성을 확인한 결과 P값이 0.05보다 작기 때문에 정규 분포를 따르지 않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서역철도이므로 정규 분포를 따르지 않습니다. S difference의 평균이 1.45이기 때문에 북 페스티벌 프로그램에 참가 전보다 참가 후에 이용 의향이 더 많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부호순위의 p-value가 0.025보다 작기 때문에 귀무가설이 기각되었습니다. 다음은 결론입니다. 대립가설 첫 번째로 공공도서관에서 북 페스티벌 프로그램에 참가하기 전에 비해 참가한 이후에 한 달간 독서량은 향상되었고, 그 다음 대립가설로 공공도서관에서 북 페스티벌 프로그램에 참가하기 전에 비해 참가한 이후에 한 달간 이용한 도서의 주제의 수도 향상되었습니다. 그러므로 공공도서관에서 북 페스티벌 프로그램에 참가하기 전에 비해 참가한 이후에 이용 도서의 다양성은 향상되었습니다. 그 다음 대립가설 두 번째로 공공도서관에서 북 페스티벌 프로그램에 참가하기 전에 비해 참가한 이후에 도서관의 유용성에 관한 인식은 향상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대립가설로 공공도서관에서 북 페스티벌 프로그램에 참가하기 전에 비해 참가한 이후에 도서관의 이용 의향은 향상되었습니다. 그러므로 공공도서관에서 북 페스티벌 프로그램에 참가하기 전에 비해 참가한 이후에 도서관에 대한 인식도는 향상되었습니다. 이상으로 T-test에 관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